안녕하세요, 일영입니다. 오늘은 해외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이에요. 구매 대행 하시는 분들이 이제 어떤 걸 팔지를 잘 모르시는데 일단 기본적으로 쿠팡에 팔만한 제품들을 알려드릴게요. 쿠팡에 팔만한 제품들은 기본적으로 역시 아이템 스카웃을 가셔야 돼요. 여기에서 트렌드 읽는 거는 똑같고요. 어떤 부분이 인기가 있는지를 보고 사람들에게 여성 바람막이도 지금 인기가 좀 있고, 삼봉이가 뭐지? 스테노라이프 호신용품, 소프넛, 여가편의도 보고, 갤럭시에 대한 얘기가 좀 있고요. 제빙기, 전자레인지, 아이패드, 패션 자파, 안전화에 대한 얘기가 좀 있죠. 패션은 별로 좋아하진 않는데 반팔티를 드디어 이제 사람들이 찾기 시작하네요. 반팔티를. 보석 십자수는 항상 인기가 있고 거의 탑으로 올라가 있고요. 1인용 소파, 이것도 역시 전신 거울이랑 마찬가지로 여기 DVI 명화 그리기도 굉장히 세네요. 지금 키워드가. 어떤 보석 십자수도 그렇고 이런 것들을 이제 파악했다면 이 중에 키워드 하나를 골라줍니다. 제가 보기에 키즈 바람막이 이런 게 좋은데 이거는 좀 구매 대행으로 좀 어렵고, 여성 바람막이 한번 볼게요. 자, 해외 상품 비율이 23%예요. 이 23%는 게 두 가지 이유가 있는데, 첫 번째 22,000원인데 매출은 그렇게 좋지 않아요. 그래서 여성 바람막이를 한번 이렇게 검색을 해봐요. 한 다음에 해외 직구 탭에서 실제로 이 제품이 팔리는 게 이런 나이키나 몽클레어 이런 것들에서 팔리면 사실 큰 의미가 없습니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키워드도 이제 해외 쪽 키워드가 있는데 이 해외 쪽이 23% 있는 것들이 이런 바람막이 같은 경우에는 사람들이 찾고 있는 것들은 다 뭐란 얘기예요? 다 아디다스, 나이키, 몽클레어에 거의 집중이 돼 있어요. 이 중에서 일반적인 바람막이를 찾는 사람들은 없죠. 이런 것들은 우리가 좀 걸러야 됩니다. 오히려 경량 바람막이 이런 식으로 세부 키워드를 좀 노리시는 게 좋아요. 자, 그러면 2000밖에 검색이 안 되는데 3억이나 돼 있고 노스페이스라고 되어 있는 겁니다. 이것도 역시 뭔가 좀 브랜드에 치우쳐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그쵸? 아크테릭스 쭉 내려볼게요. 남자 방수 계란, 이게 하나가 있죠? 이게 하나가 있는데 위에 보면은 검색에서 리뷰가 거의 없는 거를 보면 얘도 사실은 들어갔을 때 이런 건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해외 구매 대행을 하시는 분들에게 있어서 해외 상품 비율을 일단 첫 번째로 항상 보시고요. 해외 상품 비율이 높은 것들을 일단 찾아내시고요. 계속 찾으세요.
경량 바람막이 아까 그건데, 클라이밍 바지 이런 거 좋네요. 클라이밍 바지. 계속 연관 키워드를 보시거나 아니면 여러분들이 관심이 있는 것들을 계속 찾아보세요. 캠핑 바지, 등산 바지, 등산복, 방수 바람막이. 방수가 되고 바람막이까지 되는 걸 사람들이 찾나 보네요. 이건 제비표가 짱인데. 자, 이쪽은 조금 없는 것 같고요. 자, 다른 쪽으로 한번 볼게요. 폼롤러는 뭐 하도 있어서 전기자전거 쪽으로 한번 볼까요? 전기자전거는 검색을 해봤을 때 해외 상품 비율이 5%밖에 안 되죠. 전기자전거 추천이라는 키워드를 한번 볼게요. 이거는 블로그 키워드긴 할 것 같아요. 근데 굉장히 높죠. 해외 상품 비율 여전히 5%고요. 배달용 전기자전거를 사람들이 또 찾네요. 예, 이거죠. 이 키워드가 바로 묶음 상품도 없고 해외 상품 비율도 엄청나게 높은 키워드예요. 이런 키워드를 찾았다고 한다면 이런 키워드에서 여러분들이 이제 꾸준하게 또 리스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여기에서 보면 배달용 전기자전거를 찾고 해외 직구로 보면 봐요. 1위가 이런 식으로 아무것도 없는 브랜드 같은 걸 이렇게 직구로 하고 있죠. 그러면 죄송하지만 이 직구에 있는 것들을 쭉 살펴보면 이분들은 이미 이렇게 전동 킥보드 이런 이쪽으로 완전 꽂히신 분이네요. 당당 직구라고 하고 이분의 이제 상세 페이지를 보면 모델명들이 필요합니다. 여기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신 분이죠. 여러분도 이렇게 키워드 하나를 찾기까지 쭉쭉쭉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이런 간단한 뭐라 그럴까? 이렇게 간단한 그 상세 페이지를 가지고 팔린다는 것 자체가 이 제품 자체가 굉장히 사람들의 니즈가 많다는 얘기예요. 그쵸? 컨트롤러 충전기, 뭐 전기 자전거 컨트롤러 아니면 충전기를 사람들이 많이 찾겠죠. 자, 그렇게 된다면 답은 나왔어요. 배달용 전기 자전거의 부품으로 쓰이는 여러 가지 것들을 연관 키워드에서 찾아야 된다는 겁니다. 무슨 말인지 보여드릴게요. 자, 정보성으로도 사람들이 찾지만 쇼핑성으로 한번 보면 전기 자전거의 사람들의 마음을 한번 볼게요. 전기 자전거를 찾는 사람들의 오히려 이거는 구급 응급용품 같은 이상한 걸 보는 겁니다. 파스를 찾고 있네요. 그리고 배달 전기 자전거와 또 관련이 있는 게 배터리를 찾고 있죠. 배터리가 많이 필요한가 봐요. 이 배터리 저 많이 팝니다. 전기자전거 렌탈, 샤오미 전기자전거, 배달용 전기자전거. 자전거 자체도 많이 찾지만 이 자전거하고 뭔가 호환되는 제품이라든지 아니면 여러분들이 이 자전거를 잘 아셨을 때 방금 있었던 그런 충전기라든지 자전거 휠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하나하나 검색해 보셔가지고 찾게 되면 여러분들이 리스팅을 하기 전에 소싱을 어디서 해요? 라는 말을 바로 이런 식으로 해결할 수 있을 겁니다. 이런 식으로 배달용 전기자전거를 볼 때 이것만 보는 것뿐만이 아니라 배달용 전기자전거를 파는 사람들의 정보를 보고 이 정보에서 과연 이분들은 어떤 걸 팔고 있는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공부를 해보면 이미 잘 팔리고 괜찮은 것들은 정해져 있어요. 오, 중고. 그래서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보시고 이제 잘 파시는 분들이 이런 쪽들이 어디에서 파는지 아시겠죠? 여기 보면은 두 개가 이렇게 떠 있죠? 이거 굉장히 좋은 신호입니다. 카테고리 안에서 뭔가 두 개가 연속으로 스토어가 나온다는 건 거의 있을 수 없는 일이에요. 지금 아무도 집중하지 않는 스토어에 집중하고 있는 분들을 찾은 거죠. 이분도 따라와 가지고 딱 했고, 다만 가격이 너무 세기 때문에 사람들이 접근을 못하죠. 여기에서 보면 접근은 한 2, 30만 원대에 접근을 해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 배송비 5만 원 걸어놓고 조금 더 싸 보여야 된다는 얘기가 나오고요. 다만 여기에 있는 뭔가 이 제품은 리뷰를 많이 쌓음으로써 사람들에게 신용을 얻어버렸죠. 그러니까 한 2, 30만 원대의 전기자전거를 한번 찾아보시고, 루스도 여기 팔았죠. 2, 30만 원대 맞죠? 여기도 큐텐에서 팔고 있는 분인데 여기에는 샤오미 건데도 지금 안 팔리고 있어요. 배송비가 무료인데도. 참 뭔가 다른 점이 있겠죠? 그래서 이런 쪽에 있는 제품들을 또 눌러보면 두 번째로 찾을 수 있는 게 이 제품의 추가 상품 구성입니다. 여기에는 없는 것 같은데요. 이분 한 번 더 보면 추가 상품 구성을 보통 해놓거든요. 이렇게 고급형 프리미엄의 스마트 키를 하나라도 더 판다든지, 뭐 기본형의 여러 가지 것들이 있으면 이걸 추가로 판다든지 해서 아직도 모험전을 이분은 하고 계시죠. 나중에는 이 모험전이 이제 안 될 겁니다만 지금까지 아직까지 제재할 때까지는 어떻게든 버티면서 이런 모험전을 하는 게 60만원짜리를 팔고 싶다고 해도 항상 기본형 블랙으로 이런 식으로 좀 저렴한 것부터 시작해서 미끼 상품으로 저렴한 거 걸어놓고 그 다음에 이런 식으로 이제 비싼 거를 팔게 되면 이분도 엄청 좋은 판매는 아닐 것 같네요. 그래도 리뷰가 꽤 많이 있고요. 이런 식으로 소싱 하나만 제대로 잘 해놓게 되면 이쪽에서 배달해 가지고 화물택배로 이송까지 되고요. 이런 것들을 좀 뭐랄까 중국에서가 아니라 알리 판매자나 이런 사람한테도 찾을 수가 있어요. 그러면 요거는 이제 다음에 하려고 그랬는데 잠깐만 볼게요. 자, 이렇게 쇼핑 판매자를 눌러가지고 해외 쇼핑을 누른 다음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스토어를 고르세요. 여기 알리가 안 나오네. 자, 요거는 알리가 없나 보죠? 그럼 마트 소셜이나 쿠팡도 괜찮아요. 쿠팡을 한번 검색을 해보면 이제 꾸준히 여기다 리스팅을 할 거 아니에요. 여기서 리뷰 좋은 순으로 한번 보게 되면 쿠팡에서 팔고 있는 전기자전거 하나도 없나? 와, 이거 대박이죠. 왜 대박이냐면 네이버에서도 잘 팔리고 있는 게 이렇게 가격이 너무 높다 보니까 한 39만원에서 32만원대의 제품을 이제 좀 올렸어야 되는데, 이 JJ라는 분은 해외 배송 상품을 파는데 이 제품들이 지금 쿠팡에서 안 팔릴 리가 없거든요.
그러면 3월 25일 도착 예정, 4월 4일 이런 것들이 이제 해외 제품인데 보면 팔렸죠. 자, 이런 식으로 다른 마켓에서도 네이버에서 찾은 키워드를 가지고 꼭 네이버에서만 비단하는 것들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다른 스토어에서까지 찾게 되면 소싱을 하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쉬울 겁니다. 네, 그럼 좋은 소싱 하셔가지고 한번 판매되면은 저희 카페에도 올려주시고요. 예, 이제까지 해외 구매 대행 소싱 팁이었습니다.